어디 사세요? 변호사님 어디 사시냐고요? 철통 같은 보안 있는 그런 곳 사시죠? 문 안 열어주면 아무나 못 들어가고 경비원들 가득한 그런 곳이요. 변호사님, 제가 머리가 좀 안 좋아서 공부를 좀 오래 했어요. 돈 없어서 주로 고시원에서 살았고요. 제가 자는 방문 앞까지 아무나 올 수 있는 그런 곳이요. 동네에 흉악범 이사 왔다는 통지 한번 받아보셨어요? 못 받아보셨겠죠. 변호사님 사는 동네는 아무나 못 살거든요. 저는 그걸 매일 받았어요. 옆 동네에선 살인사건도 비일비재했고요. 변호사님 평소에 인권운동 하시는 거 매우 존경했습니다. 근데요, 범죄율이 낮은 나라? 다 같은 나라 사는 거 아니에요. 돈이 없는 서민이 사는 나라, 변호사님이 사는 나라랑 달라요. 제발 그분들 인권도 좀 생각해 주시죠. 제발요.